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고 구매 이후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실 만한 컨디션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민트급으로 내외관까지 너무나 퍼펙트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공식 명칭은 벤츠 GLC 220d 4matic 프리미엄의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연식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2016년 12월 20일 등록한 17년형 모델이고 키로수가 너무 짧고 좋습니다. 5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이며 성능상 단순 교체라든지 미세누유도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네, 차량의 제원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료는 디젤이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연비는 도심에서 11.6, 고속에서 15.1km로 나온다고 기재는 되어 있는데 사실 연비 주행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높은 연비를 뽑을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배기량은 2143cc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구동 방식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내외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데 이제부터 집중해서 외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의 유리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유리 쪽에도 돌팀이라든지 유리에 파손이 있어서 복원을 했다든지 그런 자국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본네트 부분도 돌팀이나 돌팀이 있어서 덧칠한 자국 없이 현재 굉장히 깔끔한 광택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는 차량이고 헤드램프에도 습기 현상이라든지 백화 현상 일절 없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도 스크래치라든지 특별히 특이사항 없이 전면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벤츠 엠블럼이 굉장히 크게 박힌 크롬 그릴에도 특별히 물때라든지 스크래치 자국 없이 깔끔합니다. 전방을 대표해주는 옵션은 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차량의 측면부 또한 단차라든지 단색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휠에도 휠기스 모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19인치 휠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부분에도 덧칠이 있다든지 스톤 칩이 있어서 지저분한 느낌 없이 굉장히 깔끔한 광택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썬팅 또한 썬팅에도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고가 썬팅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후면부에서도 단차라든지 단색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차량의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과 마찬가지로 뒤쪽 휠도 퍼펙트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후면부도 뒷유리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는 차량인데 뒷유리에도 스톤 칩이 있다든지 썬팅이 떴다든지 특별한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도 단차라든지 단색이 없고 전체적으로 특별히 지저분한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후미등 같은 경우도 습이 차 있다든지 백화 현상이 있다든지 전체적으로 특이사항 없이 완벽한 컨디션입니다. 차량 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머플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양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SUV 느낌 풍겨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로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하나 옵션 빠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GLC의 차량이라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충분한 공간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충분하고 트렁크 내장재도 특별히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반대쪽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도색간에 단차라든지 단색이 없어서 퍼펙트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반대쪽 썬팅도 썬팅에 뜬 자국 없이 깨끗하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4개 휠 모두 휠기스가 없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휠을 가지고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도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안전운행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보험료 할인에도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GLC 차량 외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저희들 용어로 민트급이라고 불리는 차량인데요. 정말 구매 이후에 스트레스 없이 깨끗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실내로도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도 정말 짧은 주행거리에 걸맞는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중고차 특유의 지저분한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시트의 사용감이 크게 보이지 않고요. 정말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에도 스티커 자국이라든지 지저분한 느낌이 없어서 너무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2열 또한 1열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너무 깨끗해서 굉장히 장점이 됩니다. 2열 시트도 시트의 해진 자국이라든지 지저분한 사용감이 없어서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2열에서도 담배 자국이라든지 흡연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3단계로 저장이 되는 메모리 및 전동 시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또한 3단계로 조절이 되는 열선 시트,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보시면 실주행거리 59,368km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아무런 경고등 또한 없습니다. 주행 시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을 즐길 수 있는 옵션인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핸들 높낮이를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전방에는 벤츠 정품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벤츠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굉장히 선명한 화질에다가 라인 표시선도 이런 식으로 즉각 즉각 잘 반응해주고 있습니다. 시동 거는 방식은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량의 키도 두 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 분실로 인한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도 듀얼 썬루프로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자체가 굉장히 크기가 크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매우 훌륭합니다. 네, 차량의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 단위로 쓰시기에도 겨울철에도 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엔진룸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열어봤고요. 일단 엔진 소리부터 들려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유의 차량인지라 소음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굉장히 작은 소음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엔진 진동이 크게 떨리지 않기 때문에 차량 구매 이후에 크게 불편함 느끼시지 않을 만한 컨디션의 엔진입니다. 저희가 성능 검사 당시 누유로 없음으로 모두 판단을 받았기 때문에 누유에 대한 걱정도 일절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엔진룸 또한 현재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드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지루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만족감 느끼실 수 있게 영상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